안녕하세요, 한뽀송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잠시만요. 네, 오늘은 제가 광자 신청이 들어와서 신청이 들어와서 제가 유진이 언니처럼 이제 신청을 옆에다가 이렇게 적어둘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공지 영상 올리고 거기 신청방에다가만 하셔야지 이제 입력이 되셔서 어, 음, 입력이 되셔서 일단 다른 곳에다가 하면은 이제 안 되는 걸로 칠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이거 찍고 올릴 거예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편 제가 올릴 거예요. 지윤이 언니라는 언니가 음, 추천해 준 거예요. 일단은 초코파이는 어, 일단 초코파이 준비물은 고동 색깔 물감 준비해주세요. 연습 안 하고 해갖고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흰색 생크림 준비해주세요. 준비해주시고 이쑤시개도 준비해주시고 천사점토도 준비해주세요. 그러면 이것만 있으면 끝나거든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홉 시 삼십오 분쯤 됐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일단 이렇게 물감으로 딱 뒤로 해서 합치시지 마시고 딱 이렇게 하셔서 딱 이렇게 크기가 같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이게 반띵 해주시고서 이렇게 해주고 염색을 시켜주세요. 얘네 둘을 합쳐야 될 것 같아. 그러고 반띵을 해야지 편할 것 같아요. 다를 수가 있어. 근데 제가 포핑 쿠키 있잖아요. 그거를 못 얻을 수도 있어요. 걔가 제 친구가 얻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고 해갖고 그 사이트에서 사는 거라 음, 좀 많이 곤란할 거예요. 그래갖고 더블유에스비 공일이구님도 많이 애교를 부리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갖고 많이 포핑쿠키 얻으려고 지금 많이 지금 애교 부리고 있거든요, 카카오 스토리로. 그래갖고 근데요, 어쩌다가 제 팬도 생기게 되고 진짜 너무 좋았어요. 제 팬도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한 스무 명? 열 명 정도 있긴 있었는데 적지만 그래도 저를 좋아하니까 그래도 그 마음은 정말 감사하고요. 제 구독자들은 왜 구독하신지 모르겠더라고요. 아니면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잘 만들어서, 아니면은 못 만들어서 일부러 욕 달려고 이렇게 구독을 한 건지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이제 그게 또 제가 그걸 너무 알고 싶으니까 그래갖고 어쨌든 제가 포핑쿠키는 제가 공지 영상 올리고 포핑쿠키 올릴게요. 아, 포핑쿠키래. 근데 포핑쿠키 만드는데 좀 시간 걸릴 거예요. 아니, 만드는데 오는데 좀 시간 걸릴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시월 십칠일이 생일인데 지금 아직 시월 일일이잖아요. 십육 일이나 남았기 때문에 아마 십칠 일 뒤에 찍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만약에 걔가 생일 선물을 일찍 주면은 일찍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일찍 찍을 수 있겠죠? 음, 근데 저는 딱 제 생일에 받기를 원해요. 그래갖고 이렇게 저도 이거는 몽쉘? 몽쉘? 이런 걸로 나타낼게요. 이거 지금 몽쉘 색깔이라 갖고 이렇게 또 동그랗게 대충만 하고 대충 네, 이렇게 반띵 하시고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고 반죽을 일단 잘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흠집이 별로 없거든요. 일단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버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이런 모양이 돼요. 한 주머니 모양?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살짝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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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살짝만, 이렇게 엄청 살짝 아니고 살짝만 이렇게 해주시고서 여기 이쑤시개를 뿡뿡뿡뿡 이렇게 빗금을 쳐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생크림 낼 때 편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파열을 해주시, 해주세요. 어? 그러면 하나 남네요? 두 등분 할 필요가 없어요. 생각해보니까. 얘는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다 쓰면은 천원 더 큰 걸로 살 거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완전히 구멍 뻥뻥뻥뻥뻥 뚫어주세요. 뚫어주시면 좀 겉대기 같은 거? 필요 없는 거는 이렇게 하시고 생크림 있죠? 얘도 이렇게 잘 만들었거든요. 이번 생크림은 좀 잘 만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런 거. 이렇게 얘도 그 딸기 생크림 미 살짝, 살짝만 그 딸기 생크림 좀 이렇게 돼 있는 거라서 진짜 이상하네. 그 케이아이제이 뭐 사 뭐 어쩌고저쩌고 셜라셜라님이었거든요. 그분에게 진짜 죄송하고요. 지금 망작이라 해야 되나? 어, 진짜 이상해요. 아, 죄송해요. 음. 이렇게 생크림에 일단 넣어줬거든요. 이렇게. 이상해요. 어떡하지? 음.
아, 그냥 미치겠다. 근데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완성입니다. 초코파이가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여기만 먹음직스럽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뽀송이었습니다.